안녕하세요. 이태리 Ye Yeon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돌로미티랑 시르미온네 갔던 여행기로 출발하도록 할게요. Follow follow me! 먼저 첫째 날 시르미온네로 향해서 와이너리를 먼저 들렸어요. 시르미온네 쪽에 유명한 와인 산지들이 많아서 와인 tasting도 하고 와인도 구매하고 그 와인으로 첫날 저녁 아주 맛있게 먹었답니다. 여기 보이시는 곳이 바로 와이너리 풍경이에요. 굉장히 넓은 들판에 위치하고 있고 따로 와이너리 투어도 진행하고 하는데 저희는 그때 예약 시간이 늦어서 투어는 못했고 저희 첫째 날 머문 숙소입니다. 다 같이 맛있게 만찬을 즐겼어요. 둘째 날 가르다호수로 먼저 구경을 갔어요. 저희가 조금 일찍 출발해서 어, 이른 아침에 풍경을 볼 수 있었고 제일 유명한 그 성 안, 안쪽으로 들어가서 동네도 차근차근 구경했습니다. 이날 재밌었던 게 그 차 투어? 그런 사람들이 와가지고 경차 투어 그런 걸 진행했는데 그걸 보는 것도 굉장히 재밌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돌로미티 투어로 향합니다. 오! 저희가 차를 렌트해서 다섯 명이서 갔거든요. 그래서 편하게, 네, 운전자님들의 고생 덕분에 편하게 갈 수 있었습니다. 이 보이시는 풍경이 진짜 리얼이에요. 합성 같은 거 전혀 없고 백 퍼센트 리얼. 이렇게 바다 위에, 수면 위에 비친 풍경도 멋있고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희는 점심을 먹으러 독일식 식당에 갔어요. 돌로미티가 위쪽에 있다 보니까 독일 쪽이라 가까워서 독일어도 통하더라고요. 음, 고기 플래터를 시켜서 둘이서 나눠 먹었습니다. 저희 여행을 함께한 일꾼들입니다. <laughs> 그러고 나서 숙소 체크인을 하고 케이블카를 타고 정상으로 올라갔어요. 중간에 내려서 이런 풍경도 감상하고 사진이 아주 잘 나옵니다. 드디어 정상 도착! 벤치에 앉아서 저는 약간 멍 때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영상 편지를 남겼죠. <laughs> 영상 다들 보셨나요? 예! 저희가 머문 동네예요. 밤이 되면 이렇게 또 풍경이 아주 예사롭지 않죠. 세체다. 그러고 또 저희는 만찬을 즐겼습니다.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여행의 마지막 날입니다. 항상 아쉬운 법이죠. 마침 또 눈이 와서 이렇게 저희 같이 간 친구들과 <laughs> 재밌는 사진도 찍을 수 있었고요.
눈이 왔습니다. 아주 펑펑. 좋은 일이 생길 것만 같아요. 여기 아주 photo spot이죠? <laughs> 그리고 나서 성당 쪽으로 향해서 아주 들떴습니다. Best, best photogenic. <laughs> 너무 마음에 드는 사진이네요. 캬, 다시 봐도 아름답습니다. 마지막 날 저희가 먹은, 어, 점심 겸 저녁 약간 늦게 먹었어요. 네 시 반쯤. 음, 가족이 운영하는 식당이고 농장도 직접 운영해서 저희가 본 소들을 직접 잡아서 저희 음식으로 주시더라고요. <laughs> 후식으로 이렇게 술도 한잔 마시고, 그리고 이렇게 재밌는 그늘도 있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Dolomiti 시르미오네 여행기 끝! 그리고 이렇게 재밌는 그늘도 있답니다.